고릴라와 아기 염소 10마리. 글 이경미, 그림 전용진. 안녕 얘들아. 랄라 고릴라가 아기 염소들을 데리고 소풍을 간대. 아기 염소들은 좋아서 벌써부터 폴짝폴짝. 랄라 고릴라는 아기 염소가 몇 마리인지부터 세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가락 수랑 똑같이 10마리구나. 얘들아, 오늘 숲에 가면 조심해야 돼. 숲에는 늑대가 있단다. 어? 겁쟁이 아기 염소들이 늑대라는 소리에 놀라서 후다닥 숨어버렸네. 랄라 고릴라는 아기 염소들을 찾아야 해. 시계 뒤에 아기 염소 한 마리. 랄라 고릴라는 손가락을 하나 폈어. 아기 염소 하나에 편 손가락 하나, 접은 손가락은 아홉. 아홉을 더 찾아야겠네. 침대 밑에 아기 염소 한 마리. 랄라 고릴라는 손가락을 또 하나 폈어. 아기 염소 둘에 편 손가락 둘, 접은 손가락은 여덟. 여덟을 더 찾아야 해. 소파 밑에 아기 염소 한 마리, 편 손가락 셋, 접은 손가락 일곱. 일곱을 더 찾아야겠네. 언제 다 찾는다? 못 찾겠다 꾀꼬리. 아기 염소들 나와라. 그러자 아기 염소들이 여기저기서 나왔어. 손가락 하나에 아기 염소 한 마리. 10마리 다 찾았다. 얘들아, 늑대보다 내가 더 힘이 세니까 걱정 말고 소풍 가자. 성큼성큼 걷는 랄라 고릴라 따라 아기 염소들은 폴짝폴짝. 어, 그런데 늑대가 나타났어. 늑대가 아기 염소들을 자루에 쏙 담아가네. 랄라 고릴라가 강가에 도착했어. 배를 타려고 보니 아기 염소들이 모자라. 손가락 하나에 아기 염소 한 마리, 편 손가락 여섯, 접은 손가락 넷, 육은 10이 되려면 4가 모자라. 예, 늑대가 아기 염소들을 잡아갔구나. 랄라 고릴라가 쿵쾅 쿵쾅 달려가서 늑대를 잡았어. 그러고는 커다란 발로 뻥! 아기 염소 넷을 구했지.
랄라 고릴라가 성큼성큼, 아기 염소들은 폴짝폴짝. 어? 그런데 늑대가 또 나타났어. 이번에는 안 들켜야지. 늑대가 아기 염소들을 자루에 쏙쏙. 랄라 고릴라가 도시락을 펴고 보니 아기 염소가 또 모자라. 편 손가락 다섯, 접은 손가락 다섯. 5는 10이 되려면 5가 모자라. 이 나쁜 늑대 녀석. 랄라 고릴라가 도망치는 늑대를 잡아 발로 뻥! 아기 염소 다섯을 모두 구했지. 랄라 고릴라 만세! 소풍에서 돌아온 아기 염소들은 낮잠이 들었어. 모두 다 있는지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가락 수랑 똑같이 10마리. 아휴. 랄라고릴라, 수고 많았어. 오늘의 이야기 끝.